삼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두 점이 일 차 방정식 x 마이너스 y는 오를 지나간다 라고 했죠. 자, 지나간다라고 얘기했지만 여기서는 이제 위에 있을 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. 자, 위에 있다라는 것은 결국에 이 두 점을 어떻게 하면 된다? 대입해도 좋다라는 뜻이 되므로 x 마이너스 y는 오에다가 이 두 점을 각각 한 번씩 대입하도록 할 거예요. 자, 첫 번째로 a를 먼저 갖다 대입을 해주니까 a 대, 어, a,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, 아, 사에이 마이너스 삼은 오가 돼야겠죠. 넘어가니까 사에이는 팔. 그래서 a의 값은 우리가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 두 번째로는요. 이 두 번째 이, b를 갖다 대입하면 이, b를 갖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b는 오. 자, 넘어가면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삼. B의 값은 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근데 우리가 원하는 최종 값은 a 플러스 b를 구하시오니까 a 더하기 b, 정답은 오가 되겠습니다.